여러분, 지금 십 분 동안에 이렇게 고기가 계속 나와요. 얘네 기레기가 너무 길어요. 몸은 체구는 비만은 아니고요. 중간에서 통통 오동통해요. 딱 먹기 좋은 사이즈, 아름다운 사이즈, 아름답고 예쁜 채여사를 닮은 핑크 빙어 같은 사이즈. 너무 이쁘다. 어, 몸이 너무 이쁘다. 너무 체구도 너무 좋아. 우리가 먹기 너무 아깝다, 빙어야. 오, 어, 어, 떨어졌다. 아, 안타까워, 안타까워. 어, 얘 되게 길다. 얘 엄청 길어. 삼십 센티미터 될까봐. 맨날 매일매일 보는 빙어지만 저수지마다 빙어를 관찰하면 기쁨이 넘쳐요. 너무 이뻐요. 내일 신조사님, 김조사님, 뭐 장조사님, 어, 우리 민규, 민규 어린이도 연락 보낼게요. 내일 와요. 어제, 오늘 와서 꽝을 치고 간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제가 너무 속 타서 새로운 깊은 산속 소류지 한번 와봤어요. 몇 명 많이 안내는 못하는 저수지지만 그래도 오는 대로 안내하면 주차 여건이 좋아서 다 들어가서 같이 함께 할 수가 있네요. 어딜까요? 김일상 대물나라에 오면 다 오픈. 와, <laughs> 신나 신나 신나. 빙어 나와라, 빙어 나와라. 와, 이제 요거 한 컷만 하고 집에 가렵니다. 하루 종일 손님 응대했더니 너무 목도 아프고 막 빙어가 잘 안 나와서 좀 속상했는데 내일은 이빠이. 민규야, 내일 오너라. 우와, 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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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어.